잠시 후 1분 카운트다운이 시작됩니다. 종료 10초 전 빨간 버튼을 누르면 10초가 추가됩니다.
오늘의 연습생은 누굴까요? 그래, IST 연습생 렌쇼로군. 일본 쿠마모토에서 온 렌쇼의 특징은 역시 건강한 몸. 유도를 빼면서 튼튼해진 팔과 어깨. 하지만 평소엔 꼭꼭 감추고 다니란다. 렌쇼는 평소엔 어디서 튈지 모르는 개구쟁이 타입이지만 무대에서는 180도 돌변하면서 넘치는 기와 매력을 발산하곤 하지. 렌쇼의 매력은 이뿐만이 아니라는 사실. 방어부터 참치까지 혼자서도 쪽쪽 잘해내는 생선 성질이 특기라지. 하나를 배우면 열을 깨닫는 렌쇼의 모습을 기대하시라.
10초 카운트다운.
그럼 오늘의 한마디. 렌쇼 보면 볼수록 빠져드는 매력이 한가득. 렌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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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렌쇼.